게임을 하나 만드는데 10% 확률로 뽑기가 성공하는 기능을 만든다고 칩시다. 그럼 어떻게 코드를 짜냐면 예를 들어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에 Math.random 함수를 실행해 보면 되는데 그러면 0과 1 사이에 랜덤한 숫자를 뱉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랜덤 숫자를 출력해 본 다음에 이게 0부터 0.9 사이면 실패, 0.9부터 1 사이면 성공으로 코드를 짜 놓으면 되겠네요. 다른 언어들에도 똑같은 기능을 가진 함수들이 있기 때문에 다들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짭니다. 근데 실상을 알려드리자면 요건 전혀 랜덤한 숫자가 아니고요. 전부 예측 가능한 숫자일 뿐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런 식으로 개발자 맘대로 결과 조작도 매우 쉽게 가능합니다. 왜냐면 컴퓨터가 랜덤 숫자를 뽑을 때 좀 이상하게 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컴퓨터에게 어떤 숫자 하나를 만들라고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게요? 당연히 컴퓨터는 창조 능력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어떤 숫자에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셈을 하라고 시켜야 숫자를 하나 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에게 랜덤 숫자를 하나 뽑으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뽑아주냐면 시작 숫자에다가 뭔가 곱하고 더하고 나누는 식으로 뽑습니다. 그리고 시작 숫자는 보통 시스템 시간이나 그런 걸 쓰고요. 아무튼 요거를 계산해 보면 어떤 숫자가 하나 나오겠죠. 자, 이게 컴퓨터가 랜덤 숫자 뽑는 법이에요. 그리고 다음 랜덤 숫자를 뽑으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뽑아주냐면 바로 이전에 뽑은 랜덤 숫자 있죠. 요거를 저장해 뒀다가 다시 이 수식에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랜덤 숫자를 뽑아줄 거예요. 거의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의 랜덤 함수들이 이런 알고리즘으로 숫자를 뽑아주고요. 이렇게 랜덤 숫자를 뽑아주는 함수들을 PRNG라고 불러요. 그래서 요걸 쓰면 완전히 랜덤하게 뽑은 숫자라고 볼 순 없어요. 진짜인지 증명을 해보자면 일부 언어들은 랜덤 함수를 사용할 때 이 수식에 집어넣을 숫자를 맘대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거 시작 숫자를 시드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래서 시드를 똑같이 집어넣으면 항상 동일한 랜덤 숫자를 뽑아주는 거 보이시죠? 예, 아까 그 알고리즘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쓰면 사소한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자, 첫 랜덤 숫자를 알아낼 수 있으면 그 다음 랜덤 숫자들을 전부 다 예측해버릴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렇고요. 그래서 망했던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옛날에 00년대에 온라인 포커 게임이 하나 있었습니다. 진짜 돈을 다뤘고요. 근데 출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상대 카드를 전부 다 때려 맞추는 프로그램이 하나 나왔고요. 이 프로그램에서 서버를 해킹하고 그런 게 아니었는데 어떤 식으로 맞춘 거냐면 일단 서버에서 카드를 섞을 때 당연히 랜덤하게 하려고 PRNG 함수들을 이용해서 코드를 짰겠죠. 근데 거기에 시드를 입력할 때 서버의 현재 시간을 초 단위로 바꿔서 시드로 입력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게임 서버랑 똑같은 시간으로 시드를 입력해 둔 다음에 자, 처음에 딱 깔린 카드를 보고 이 조합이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문을 돌려보면서 카드의 순서를 이렇게 때려 맞춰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포커 사이트는 금방 망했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방금 뽑은 랜덤 숫자가 다음 랜덤 숫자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요걸 비주얼적으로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PRNG를 써서 0과 1을 랜덤하게 뽑으라고 해서 0이 나오면 검은색, 1이 나오면 흰색을 칠하라고 했더니 뭔가 패턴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반면에 완전 랜덤한 숫자를 제공해주는 자, random.org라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자, 거기서 뽑은 랜덤 숫자로 동일하게 코드를 짰더니 패턴 같은 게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도 숫자를 매우 많이 뽑거나 그러면 대충 따져봤을 때 어느 정도는 랜덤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편의상 PRNG를 그냥 쓰는 것일 뿐이에요. 예로부터 확률을 다루는 게임들은 항상 미신이 하나씩 있었는데 강화할 때는 제물을 먼저 수십 개 바쳐야 된다는 미신도 있었고요. 근데 이게 진짜 근거 있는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PRNG를 쓰는 서버의 경우에 이전 확률이 다음 확률 계산에 진짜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제물 같은 것도 확률을 변동시킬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특정 맵이나 특정 시간에 주문서를 바르면 성공률이 높다는 미신도 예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이런 것도 맞는 소리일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나 아니면 유저의 state를 이거저거를 시드로 넣는 식으로 이상하게 코드를 짜놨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상하게 만든 게임의 경우엔 진짜로 게임 데이터에 따라서 성공 확률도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뭐 개발자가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그럴 수도 있고요. 해결책도 몇 개 있습니다. 나노초 단위의 숫자는 거의 랜덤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숫자를 시드로 넣어주는 라이브러리도 쓸 수 있고요. 아니면 자바 서버의 경우엔 secure random 같은 내장 기능을 쓰면 중간에 hashing을 해서 다음 숫자를 뽑아주기 때문에 CPU는 더 낭비가 되겠지만 거의 예측 불가능한 숫자를 뽑아낼 수 있고요. 그리고 요즘 OS들은 하드웨어 변수들을 막 이렇게 조합해서 거의 예측 불가능한 랜덤 숫자를 생성하는 기능도 제공해 주는데, 자, 이런 걸 쓰면 첫 시드도 예측이 거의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 건 잘 모르겠고요. 자, 진짜 랜덤한 숫자가 하나 빠르게 필요하다. 그럼 이런 사이트에 get 요청 날려보시면 랜덤 숫자를 하나 빠르게 보내줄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개발한 게임에 확률 조작 논란이 있으면 컴퓨터는 원래 랜덤하지 않다면서 이렇게 변명하면 되는 거였는데, 근데 요즘에 해결책이 많아졌기 때문에 안 통합니다. 아쉽게 됐고요.